청소의 혁명 스핀맙 핸즈프리 기능으로 완벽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Hello, 여러분. 핸즈프리 청소의 혁신, JOYBOS 스핀 플랫을 소개합니다. 타일바닥 청소할 때 번거롭고 미끄러운 거 싫으시죠? JOYBOS 스핀 플랫 걸레 세트로 그런 걱정 끝. 듀얼 챔버 버킷 덕분에 손 안 대고도 짜기와 세척이 가능해요. 마이크로 화이버 걸레는 젖지 않아서 바닥도 미끄럽지 않고 안전하답니다. 게다가 높이 조절 막대랑 플라스틱 트레이 덕분에 어떤 청소 환경에서도 딱이에요. 실제 사용자들이 채우기, 사용, 그리고 비우기가 너무 쉬워 라며 엄청 만족한다고 해요. 특히 바닥이 습기가 덜해서 미끄럽지 않아 좋다는 평이 많아요. 조이보스로 편리하고 안전하게 청소 시작하세요. 안녕 여러분, 청소혁명을 가져다줄 조이보스를 소개할게요. 매일 바닥 청소 때문에 힘들고 시간 낭비한다고 느끼셨죠? 근데 걱정 마세요. JOYBOS 스핀맙은 핸즈프리 스테인리스 세척과 버킷 탈수 기능으로 청소를 엄청 간편하게 만들어준답니다. 내식성이 좋은 스테인리스 덕분에 오랫동안 깨끗하게 쓸 수 있어요. 건조도 되고 습기도 대응하니 다양한 바닥 상태에 딱이죠. 이제는 시간을 절약하면서 위생적인 청소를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조이보스를 쓰고 나서 바닥 청소가 훨씬 쉬워졌다고 해요. 특히 튼튼한 스테인리스 덕분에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최고라네요. 지금 바로 조이보스로 더 나은 청소 경험을 시작해봐요. 여러분, 청소의 끝판왕 회전식 물걸레 세트가 왔어요. 무거운 물걸레 짝이랑 청소 후 물얼룩 걱정. 이제 그만. 회전식 물걸레 세트는 자동으로 물기 싹 짜주고 360도 회전 헤드로 깔끔하게 청소 가능. 사용자들이 말하길 이제 힘들지도 않고 모서리도 잘 닦아준대요. 번거로운 청소 저희가 덜어드릴게요. 지금 바로 회전식 물걸레 세트 만나보세요.